저분이 서울대 음대 나오신 분이야. 아, 근데 저 사람이라니.
어디?
서울대 음대.
서울대 음대.
그럼 음악대 나오신 분이야, 저분이.
Thank you 싸가지를 내조선 저녁 원더풀 듀러풀 하이파이.
정말. 시작.
당신을 더벅머리, 단발머리, 카트머리, 아, 대머리.
대머리 하면.
아, 뭐 내가 까지라는 것 같느냐?
그럼.
세월이 벗겨지다 보니까 까지가지고 나는 네.
그런 거 말고.
저희가 삼계탕 봉사를 지금 4회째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좀 너무 아쉬움이 많아서 금년에 또 한 200마리 정도 더 늘려서 1200마리를 하고 있고, 또 독거노인들이 움직이지 못하는 노인들이 많아서 또 선풍기를 100대를 50대는 가정에 직접 배달을 해드리고 50대는 현장에서 추첨을 통하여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를 좀 여주 관내에는 좀 지속적으로 하려고 제가 금년에 이렇게 하고 다음 또 회장이 또 이어서 또 하고 이렇게 남한강 로타리 클럽에서 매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가려고 부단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이 부족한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금년에 또 이렇게 하고 나면 또 아쉬움이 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그거를 또 보완해서 내년에는 좀 더 잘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르신들 맛있게 드셨습니까? 네, 고맙습니다. 오늘 우리 삼계탕을 1200개를 기증하신 우리 최강준 지역대표님께서 옛날에 아버님이 우리 로타리안이었습니다. 갑자기 아버님 생각이 나서 같이 지금 둘 다 이렇게 눈물을 흘리다가 올라왔는데 우리 이런 생각을 해주신 우리 최강준 우리 여주시의 자랑 최강준 지역대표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정말 백수까지 사시고 우리 최강준 대표님께서 10,000마리까지 제공하실 준비가 10,000분을 모시고 한번 이런 삼계탕을 하고 싶어 하시니까 그때까지 꼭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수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초복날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셨어요. 저희 봉사단체도 많이 나오기도 했지만 저희가 이제 노인복지관에 후원회 그 해솔 후원회에서 오늘 이렇게 또 봉사 나왔습니다.
저희 해솔회란 단체는요, 노인복지회관 내 후원회 단체입니다. 그래서 어르신들 노인복지관에서 생활하실 때 식사 일을 거들기도 하고요. 또 저희가 작은 성의지만 적은 돈을 모아서 후원하기도 합니다. 오늘 저희가 어르신 삼계탕으로 건강한 여름나기 행사에 나와서 어른들 식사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봉사하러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주고 싶습니다.